오늘은 송년주일입니다. 여러분, 송년주일이 무슨 날입니까? 한 해의 마지막 주일을 우리는 보통 송년주일이라고 합니다. 송년, 그러니까 한 해를 보내면서 맞이하는 주일이라고 해서 송년주일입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죠. 지금 한번 시간을 좀 드릴 테니까 한 오 초? 시간을 드릴 테니까 한번 올 한 해가 어땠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일월, 이월, 삼월, 사, 오, 육, 칠. 네, 이렇게. 올 한 해가 어땠는지 한마디로 정의하기가 참 쉽지 않죠. 그런데 아마 많은 변화가 있었을 것 같습니다. 누군가는 학교에 새로 들어갔을 거고, 누군가는 군대에 갔을 거고, 누군가는 군대에서 전역한 친구도 있고요. 직장에 들어간 친구도 있습니다. 혹은 이직한 친구들도 있고, 또 새로운 도전을 향해서 어떤 도전을 시작한 친구들도 있습니다. 어쩌면 새로운 단계로 나가기 위해서 과정을 밟고 있는 친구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올 한 해 동안 우리는 여러 가지 사건을 겪었고 많은 변화를 겪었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시간 가운데 생각할 때 하나님이 어디에 계셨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셨습니까? 아니면 여러분 혼자였던 것 같습니까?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하나님이 어디에 계셨을까요? 제가 확신하건대 믿음의 눈을 뜨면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 바로 옆에 계셨을 겁니다. 왜냐하면 제가 믿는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눈으로 지난 일 년을 바라본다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셨다 고백할 수 있는 것처럼 우리 같은 마음으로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늘 본문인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 전반부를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헛되지 아니하여. 아멘. 바울이 여기에서 내가 나 된 것은, 내가 뭐 다른 게 아니라 내가 나로 존재할 수 있는 것은 무엇 때문이라고 고백합니까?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합니다. 근데 이 말을 들었을 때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 바울이 대단한 사람이잖아요. 지금까지 뭐 유명한 사람이고 위대한 사람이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이만큼 도와주셔서 복을 많이 주셔서 내가 이렇게 성공한 인생을 살 수 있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울의 일생을 생각해 보면 꼭 그렇지만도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올해 설교 중에도 몇 번 이제 바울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한 적이 있는데, 바울의 삶은 그렇게 쉬운 삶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은 이방인의, 이방에서 태어난 유대인이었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방인한테도 적응하지 못했고 유대인한테도 적응하지 못했던 어찌 보면 굉장히 외로운 사람이었습니다. 자기 노력으로 핸디캡을 극복하려고 해봤지만 쉽지 않았어요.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바울이 딱 하나, 하나라고 하면 좀 그렇지만 굉장히 잘하는 게 있었다면 공부를 잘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그 노력으로 성공을 쟁취할 무렵에 누구를 만나냐면 예수님을 만납니다. 예수님을 만나면서 원래 바울이 유대교의 일원으로 누구보다 더 독하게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잡아 가두던 사람이었잖아요. 여러분 잘 아시죠? 그런데 그런 바울이 예수님을 만난 뒤로는 삶이 완전히 바뀝니다. 어, 요즘에 그런 말 많이 하더라고요. 인생의 난이도, 뭐 일반 모드다, 하드 모드다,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걸로 할 때 바울의 이전의 삶이 하드 모드였다면 예수님 만나고부터는 헬 모드가 됩니다. 이게 천국 복음 전하는 사람의 일생을 헬 모드라 그러니까 약간 좀 이상한데 굉장히 인생의 난이도가 어려워져요. 여러분, 바울은 마찬가지로 어디를 가도 환영받지 못했어요. 이방인에게도 환영받지 못했고 유대인에게도 이제는 환영받지 못하는 것을 넘어서 박해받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가는 곳마다 바울을 반대하는 사람이 있었고 바울을 마을에서 쫓아내려는 사람이 있었고 어떤 마을에서는 바울이 복음 전하다가 돌에 맞아서 거의 죽기까지 한 적도 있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러 가다가 강도를 만난 적도 있었고요. 우리 청년 중에 어떤 친구가 예전에 이제 왜 어쨌든 사막을 넘다가 조난을 당해서 굉장히 힘든 하룻밤을 보낸 적이 있는데 영하 사십 도의 날씨에 굉장히 어려운, 그런데 그런 상황을 바울은 차도 없이 걸어다니면서 수없이 많이 겪었습니다. 강을 가다가 혹은 바다를 배 타고 가다가 파선한 적도 몇 번이나 있고, 그 중에 한 번은 칠 주야, 그러니까 칠 일을 밤낮으로 조난당한 적도 있었습니다. 그렇게 바울이 가는 곳마다 어려움과 힘듦이 쌓여 있었죠. 근데 그 중에서도 바울을 가장 힘들게 했던 거는 질병이었습니다.
바울이 스스로 자기 육체의 가시라고 표현하는 질병이 있었는데 확실히 모르지만 아마 요즘 사람들이 보기에는 간질 같은 거였던 것 같아요. 바울이 그런 질병을 앓고 있었고 그게 평생 동안 바울을 괴롭게 했습니다. 바울이 세 번이나 하나님 요거 좀 고쳐주세요라고 얘기했는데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하신 말씀이 뭔지 아세요? 너의 은혜가 족하다. 그만하면 됐다. 안 고쳐주셨어요. 이렇게 바울의 삶을 겉으로만 보면 야, 이 삶은 복받은 삶이다 할 수 있겠습니까? 야, 복받아서 매도 맞고 복받아서 강도도 당하고 복받아서 파선도 당하고 야, 너 참 복되다 하면 맞을 수도 있어요, 당사자한테. 그런데 바울이 그런 분명한 우리가 보기에는 어려운 삶을 살았음에도 이런 삶이 하나님의 은혜로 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옛날 버전 성경으로 읽으면 내 공로가 아니다라고 이야기하거든요. 보통은 야, 내가 나 된 거는 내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야 하면은 이게 뭔가 좋은 자리에 있어야 그런 거잖아요. 뭔가 이렇게 수상을 했을 때 소감 정도로 내가 이렇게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지. 아니, 이런 삶을 살고 이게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면 누가 은혜라고 하겠습니까? 그런데 바울은 진짜 자기 삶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결국 바울의 삶을 통해서 뭐가 이루어졌냐면 복음이 전해졌어요. 어, 바울은요, 복음을 전하는 거야말로 세상에서 제일 소중한 일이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팔 절에서 구 절을 보면 바울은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 비하면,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에 비하면 다른 것들은 다 배설물과 같다, 똥 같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여러분, 이게 뉘앙스가 제가 뒤쪽에 말한 뉘앙스가 더 원어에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니다, 다른 것들은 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삶이 고난으로 점철되고 어려움이 가득했지만 그러므로 말미암아 결국은 복음이 전해졌으니까 난 성공했다 라고 생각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좀 더 깊이 살펴봐야 되는 것은 바울이 이게 은혜라고 했다는 점입니다. 복음이 전해졌다는 그 결론적인 사건 때문에만 바울이 은혜라고 얘기한 건 아니거든요. 자, 보세요. 어, 만약에 바울이 이렇게 노력을 했는데 바울이 정말 뭐 걸은 길이를 따지면 지구 한 바퀴를 돌고도 넘었다고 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노력을 해서 했는데 만약에 바울을 통해서 교회가 안 세워졌다면 믿는 사람이, 바울을 통해서 전도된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다면, 그러면 바울의 삶은 실패한 사람입니까? 바울의 삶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닙니까? 어떤 선교사님이 실제로 중국에서 수십 년 동안 선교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수십 년, 적어도 삼십 년 이상을 선교한 결과로 복음을 전해서 그 사람이 믿겠다고 다짐한 수가 거의 얼마 되지 않았다고 해요. 열 명 안쪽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그 선교사님의 삶은 실패한 삶입니까? 그 선교사님의 삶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평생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과 대화하면서 치열하게 고민하고 살았던 그 삶은 그것도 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은혜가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라고 할 때 은혜가 뭐예요? 은혜는 선물입니다. 값없이 주어지는 선물을 우리는 은혜라고 합니다. 박해자였던 바울이 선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하나님과 동행하고 교제하면서 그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었던 것이 바울에게는 선물이었다는 거예요. 내가 박해자로 성공한 인생, 다만 하나님께로부터는 멀어지는 인생을 살 수도 있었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선물을 주셔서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 수 있었구나. 그래서 바울은 자신의 삶을 은혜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모든 삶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모든 삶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왜냐면요, 우리는 우리 스스로에게 삶을 줄 수 없어요. 우리 스스로에게 삶을 선물할 수 없습니다. 다른 사람에게도 그래요. 하나님만 우리에게 삶을 주실 수 있고 하나님은 그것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래서 인생을 선하게 인도하실 수 있는 분도 하나님뿐이에요. 우리는 나의 삶을 선하게 이끌 수가 없잖아요. 다른 사람의 삶을 선하게 이끌 수 없습니다. 그럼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딴 사람의 삶을 성공하게 만들 수 있습니까? 뭐 성공이란 기준이 다 다르겠지만 어려울 거예요. 그러면 말을 바꾸면 다른 사람도 내 삶을 성공으로 이끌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런 속임수를 많이 듣게 돼요. 내가 너 성공하게 해줄게. 내 말만 들어. 그러면 내가 너 정말 인생 피게 해줄게. 그럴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먼저 자기 삶부터 성공하고 오라고 하세요. 그럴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정말 뭐 티비에 나오고 대단한 사람이 성공하게 해주겠다고 해도 하나님 앞에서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뿐입니다.
우리 함께 오늘 본문 중에 하나였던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아멘. 은혜로 받은 우리 삶, 이 삶을 하나님께서는 결국은 선하게 인도하실 거다라는 것이 우리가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의 삶을 그냥 버려두시는 분이 아닙니다. 정말 그래요. 우리는 때로 그렇게 느낄 때가 있겠죠. 하나님이 그냥 나를 돕지 않는 것 같다. 온 세계가 나를 억까하는 것 같다. 이렇게 느낄 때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그때도 여러분 옆에 계십니다. 그게 우리 믿음이에요. 하나님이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신다 라는 것을 믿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게 신앙이에요. 그게 믿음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내가 바라고 내가 기도하는 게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믿음이 아니에요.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내가 원하는 모든 소원이 이루어지면 아, 하나님이 내 기도 들어주신 거다. 이게 아니에요. 우리의 믿음은 뭐냐면 하나님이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고 내 기도를 듣고 계시고 그렇게 어떻게든 내 삶에 이루어진 모든 순간들을 통해서 결국은 하나님이 나를 선한 곳으로, 하나님 곁으로 인도하실 거라는 게 믿음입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 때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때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들으려고 하죠. 어떻게 살아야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을 알면서도 그렇게 살기 싫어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결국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실 거라는 걸. 우리가 비록 하나님을 거절할 때도, 우리가 비록 하나님의 말을 듣지 않을 때도, 그때도 하나님께서 내 옆에 함께 계시다고 있는 것을 믿는 거, 나의 세계 속에 하나님이 계신 거, 나 혼자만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그 삶을 살고 있다고 믿는 거, 여러분, 그게 믿음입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이천이십사 년을 보내고 이천이십오 년을 맞이하는 우리 여러분 다 되시길 바랍니다. 찬양팀 나와주시고요. 여러분 잠깐 눈을 감아보십시다. 그리고 진짜로 이제 시간을 조금 드릴 테니까 올해를 떠올려 봅시다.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올 일월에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 이월에는 무슨 일이 있었는지, 삼월에 학기가 시작되고 또 여러 가지 변화가 일어나고, 또 사월에는 벚꽃이 필 때는, 오월에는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한번 돌아봅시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떻게 하셨는지. 자, 유월에 우리 수련회도 있었고요. 더운, 아주 길었죠, 여름이. 칠월 선교도 있었네요. 또 팔월, 구월까지 아마 우린 여름이 있었던 것 같아요. 명절도 있었고. 자, 시월에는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십일월에 하나님 우리에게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리고 이제 십이월, 이제는 한 해를 보내야 되는 마지막 주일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일 년 동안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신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졸지도 않으시고 쉬지도 않으시고 지치지도 않으시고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가 기뻐할 때 하나님 함께 기뻐하셨습니다. 우리가 어려워하고 슬퍼할 때 하나님 어디 계시냐고 기도했을 때 그때도 하나님 함께 슬퍼하시며 우리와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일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 손을 붙잡고 놓지 않으시고 결국은 선한 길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곁으로 이끄시기를 바라십니다. 오늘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이 은혜라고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함께 고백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인정할 때, 떠올릴 때 우리는 그 은혜에 잠겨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겁니다.